미국 GM이 한국에서 철수할 것이라는 뉴스 요즘 자주 들리고 있습니다. 한국 GM이 아니다 라고 하는데도 여전히 나오고 있는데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GM이 바보가 아닌 이상 한국에서 철수하는 일은 없을 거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왜 GM이 한국 공장을 멈춰서는 안 되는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GM의 한국 철수설이 시작된 배경은 미국의 관세 그리고 극도의 내수 부진, 여기에 직영 서비스 센터를 없애면서 터져나오기 시작했죠. 그런데 관세나 내수 부진은 GM에게 중요한 이슈가 아니라는 점 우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GM은 세계 여러 곳에 공장을 갖고 있죠. 미국, 캐나다, 멕시코, 브라질, 중국, 인도네시아, 그리고 한국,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한국은 GM의 대표적인 볼륨 모델을 대량으로 생산해 공급하는 매우 중요한 생산 기지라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두 곳이 있죠. 부평과 창원 공장. 여기서 2025년 생산한 차량 대수가 무려 46만 대에 달합니다. 2026년에는 50만 대를 목표로 하고 있죠. KG모빌리티 평택 공장이 10만 대 수준이고 르노코리아 부산 공장이 8만 대를 생산했으니까 좋은 비교가 될 겁니다. 글로벌 기준으로도 이게 작은 규모가 아닙니다. 미국 본토를 제외한 생산기지 중에서는 멕시코 다음으로 규모가 큰 겁니다. 이런 공장을 왜 닫고 철수를 하죠? 이런 얘기를 하면 미국 관세 때문에 가격 경쟁력을 상실하니까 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맞습니다. 한국에서 생산하는 쉐보레 트랙스와 트레일 블레이저, V 엔비스타와 앙코르 GX 거의 대부분은 미국으로 수출하죠. 지금도 자동차의 15%의 품목 관세가 부과되면서 미국 현지 판매 가격이 조금씩 오르기는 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대목이 또 있습니다. 우선 한국산 소형 SUV의 미국 현지 인기가 장난이 아니라는 겁니다. 한국에서 수입하는 소형 SUV 4개 차종이 얼마나 팔렸냐면요. 작년에만 42만 1000대가 팔렸습니다. 이게 2023년하고 비교하면 41% 증가한 건데요. 이러다 보니까 GM 생각은 관세가 반영돼서 차량 가격이 조금 오른다고 해도 판매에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생산량을 크게 늘려달라. 작년 46만 대에서 올해는 50만 대로 늘려달라, 이렇게 독려하고 있거든요. 철수를 생각하고 있다면 이런 주문 할 필요가 없겠죠. 잘 팔리는 차를 잘 만들고 있는 공장문을 닫는 그런 바보도 없겠죠. GM 입장에서는 한국 내수 시장에서의 판매 부진은 큰 문제가 아닌 거고, 잘 만들어서 필요한 물량을 제때 공급해주는 역할만 제대로 해준다면 더 바랄 것도 없는 건데요. 이런 이유로 GM의 한국 철수설 현재로서는 선택지가 될 수 없다고 보여지고요. 하지만 아쉬운 것도 있기는 합니다. 철수설을 확실하게 잠재우기 위해서는 생산 확대 이상으로 국내 시장, 국내 고객들의 신뢰를 얻기 위한 분명한 비전과 제품 전략이 필요하다는 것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